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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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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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이거 봐! 짠!
어, 왔네.
응. 히히.
어.
멋지지?
오, 역시.
멋지지?
야, 사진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네.
응.
멋지다.
멋지지?
음. 김호중 선한영향력.
응.
아, 멋지네. 전북 아리스, 경기 고양 아리스, 야, 제주 아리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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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남 진주 아리스.
진주 아리스, 와.
아, 대전 세종 아리스. 야, 김치.
강릉시청, 와, 강릉 아리스까지.
어.
와, 멋지. 어?
응?
여기 김천 아리스 아니야?
맞다.
이거 당신 아니야?
<laughs> 나도 나왔네. <laughs>
야, 신랑은 뉴스에 나오고,
응.
살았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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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화음을 쭉 맞추는 건데 그 뒤에 나와서 화음 맞추시는 분들이 그 김호중 씨 팬카페 아리스 아, 그 팬들이라고 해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당신은 잡지에 실리고, 우리는 스타부분.
오예. <laughs> 막 갖다 붙여라. 응. 야, 당신 뉴스 나왔을 때 부러웠는데 나 책에 나왔다.
그러니까
음,
잘 나왔네.
음, 잘 나왔지.
근데 아무도 못 알아보겠다.
맞아.
김호중, 김호중, 화이팅!
오케이.
역시 그 가수의 그 팬이죠.
예.
선한영향력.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김호중님 항상 사랑합니다. 건강하게 군복무 잘하시고 우리 이어 만나는 날까지 건강합시다. 사랑합니다.
또 열성팬 김천 아리스 사무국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김호중님의 선한영향력을 본받아 저희가 여기 임마누엘 보육원에 왔습니다.
음.
항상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군복무 잘하시고 제대 후에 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임마누엘에 계시는 우리 선생님께서 또 한 말씀 해주세요.
노래 제목 뭐라고요? 아, 이렇게 또 귀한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 또 우리 어, 이렇게 연말 연시를 맞이해서 우리 또 아리스 또 우리 김호중님 우리 팬클럽이야 모든 어, 회원분님들 또 이렇게 귀한 사랑 나눔 감사합니다.
네.
어, 잊지 않고 저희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네.
국장님, 항상 좋은 기사 써주셔서 감사하고요.
알겠습니다.
예, 예, 예. 한 말씀 해주시죠.
임마누엘 애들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많이 도와주시고 많이 찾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기사 많이 소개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국장님.
예, 감사합니다.
약속하셨습니다.
예.
약속, 약속, 약속. 약속, 도장. <laughs> 감사합니다.
Yes.
구독.